나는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돼. 나는 선생님 말을 잘 들을 수 있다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. <laughs> 가장 빨리 들어올린 친구 딱 한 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단 엉덩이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무조건 탈락이에요. 네, 그리고 <laughs> 자, 우리 친구 몇 학년이에요? 2학년. 혹시 우리 2학년 다니는 자, 여러분 우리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하얼빈에서 직접 사가지고 진짜 비싼, 그래도 이거 새 거야. 괜찮아. 네, 우리 친구 한번 마셔볼래요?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상관없어요. 새 거라서. 안 먹어도 지금부터 가장 중요합니다. 우리 친구는 종이컵을 절대로 내려서는 안 돼요. 아셨나요? 머리 위에 이렇게 올려놓도록 할게요. 자, 이제부터 우리 친구 앞에 보시고요. 자, 여러분들 다 같이 우리 둘, 셋 크게만 숫자만 세면 돼요. 아셨죠? 네, 그리고 종이컵은 절대로 내리면 안 돼요. 아셨죠? 자, 그럼 우리 친구 앞에 자, 여러분들 중요한 거, 우리 친구 머리 위에 물이 있는 것 같아요? 아니면 없는 것 같아요? 자, 우리 친구들 얼굴에 부어도 될까요? 너희들 얼굴 아니라고. 네. 혹시 담임 선생님 물어볼게요. 선생님 믿어요? 안 믿어요? 믿어요. 네, 믿을만하죠? 자, 그러면 이제부터 목소리 부탁드릴게요. 자, 우리 친구 앞에 보고 인사. 네, 그리고 우리 친구를 위해서 진짜로 선물 줄게요. 자, 우리 친구.